안녕하세요, 스포츠 아재입니다. 제가 전홀에 만원을 이렇게 땄습니다. 오늘은 제가 전반 파3 2개, 후반 파3 2개를 1대1 매치를 하겠습니다. 근데 과연 1대1 매치를 누구랑 하느냐고요? 그건 영상을 보시면 아십니다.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제가 태광CC에 왔습니다. 명문 골프장이죠. 서울 시내에서 저희 집에서 한 50km 정도밖에 안 되니까 상당히 페어웨이가 넓고 좋은 골프장입니다. 자, 첫 번째 파3 스코스 3번 홀입니다. 115m 9번 아이언으로 쳐보겠습니다. 아, 제가 좀 땡겼습니다. 아, 그래도 살았어요. 어프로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센 것 같아요. 세요, 세요. 세요, 세요, 셌어요. 어프로치. 잘 쳤는데요. 제가 라인을 너무 많이 봤어요. 좋다. 네, 어우, 자, 우측 봉대 정확하게 적당하게 봤습니다.
나이스.
자, 파3 첫 홀은 그래서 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후반에 누군가의 첫 홀의 파와 제가 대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아재와 대결하고 있는 스포츠 아재 2입니다. 그 앞부분에서 스포츠 아재가 파를 했거든요. 상당히 심적으로 부담되지만 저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135m. 아, 역시 안 됩니다. 뭐 파를 할 수 있어요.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 아쉽게도 아재 힘없다! 들어갔다! 아재! 결국 졌습니다. 스포츠 아재 원한테 졌습니다. 너무 아깝게 졌어요. 자, 지금 현재 스포츠 아재 1이 one up입니다. 제가 다음 홀에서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파3입니다. 스코스 8번 홀 142m, 제가 7번 잡았습니다.
네, 살짝 왼쪽으로 갔어요. 그래도 on 됐다가 살짝 엣지에 걸렸어요.
아까비!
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아야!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왜야노, 왜야노.
나왔는데요. 채를 너무 샤프트 각도가
약하지 않을까요? 오케이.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자, 라인을 충분히 봤습니다.
원파 쓰리 보기.
제가 이제 두 번째 170m 공략해 보겠습니다. 근데 아재 2가 훨씬 불리한 것 같아요. 코스가 어려워요.
Good shot!
네, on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최소한 비기는 걸 방향으로 제가 전략을 잡아보겠습니다.
좋아요. 죽입니다.
네, 어떻게든 제가 파를 했기 때문에
오케이, 파 정답 냅니다.
지금 one up one down 아니죠, 비긴 것 같네요.
좋아요. 죽입니다.
네, 스포츠아재 원입니다. 제가 결국엔 저희 둘이 비긴 것 같아요. 오늘 경기 어떠셨어요? 제 홀이 훨씬 어려웠어요. 그런 얘기하면 안 되죠. 경기는 항상 중요한 거죠. 자, 그럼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 대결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스포츠아재 1, 2 대결 기대해 주세요. 네, 박수.
예!